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본의 가장 아름다운 공주로 불리는 카코 공주는 2024년 12월 기준으로 만 30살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결혼 문제와 앞으로의 행보는 일본 왕실의 큰 관심사가 되고 있죠. 최근 카코 공주의 아버지이자 일본 황태제 아키시노 노미야 후미히토 친왕은 공식적으로 왕실 구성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혼 후에도 카코가 집에 남아 동생 히사히토를 도와 공무를 처리하는 방안을 생각해 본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일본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원래부터 자유로운 성격으로 알려진 카코는 그렇게 쉽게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준비를 마쳤으며 적절한 시기가 오면 곧바로 친정에서 벗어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1994년 12월 생인 카코 공주는 만 30살이 되었습니다. 일본의 가장 아름다운 공주로 평가받는 카코는 일본 왕실의 패션 아이콘이자 높은 인기를 가진 인물입니다. 일본 국내청은 매년 카코의 사진집을 출판하며 사진집에는 그녀의 일상과 공식 행사에서의 다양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 카코를 주제로 한 사진집은 매번 놀라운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카코가 단독으로 공식 행사에 참석할 때 착용한 의상과 액세서리는 공개되자마자 일본 패션계에서 큰 인기를 끌며 품절 사태를 일으키곤 했습니다. 2024년 9월 카코가 일본 돗토리현을 방문했을 때 그녀는 지역 문화적 특징이 담긴 나무로 제작된 귀걸이를 착용했습니다. 이 귀걸이를 제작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 귀걸이의 가격은 1950엔, 약 45,000원으로 이전까지는 판매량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카코가 이 귀걸이를 착용한 후 귀걸이는 순식간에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었고 제작 스튜디오는 주문량이 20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온라인 예약 주문 고객들 역시 한 달 이상 대기해야 할 정도로 인기가 폭발했습니다. 2024년 10월 카코 공주는 일본 사가현을 방문했을 때 현지의 전통공예 기술로 제작된 도자기 귀걸이를 착용했습니다. 이 귀걸이의 가격은 5,500엔, 약 5만원으로 카코 공주가 착용한 이후 현지 공방의 주문량은 수십 배로 급증했으며 심지어 배송 일정이 내년 8월까지 밀릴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자신의 뛰어난 판매 영향력을 의식한 듯 일본 공예품 협회 회장을 겸임하고 있는 카코 공주는 이후 공식 석상에 참석할 때마다 가능한 한 일본 각 지역의 전통 수공예품을 착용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 공예인들의 수입 증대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일본의 전통 공예를 널리 알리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로 인해 카코 공주는 일본 사회 각계각층으로부터 많은 찬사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카코는 대중들로부터 좋은 평가와 높은 인기를 얻고 있지만 30살이 된 그녀 역시 결혼 압박에서는 자유로울 수는 없었습니다. 2024년 4월 일본 언론에서는 왕실 어른들이 카코 공주를 위해 일본 귀족 출신의 엘리트 남성과 맞선을 주선했다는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이 남성의 가문 배경과 경력은 매우 구체적으로 밝혀졌으며 보도 내용의 신뢰도 역시 높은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일본 왕실은 2년에 한 번씩 친목회 겸 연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의 장소였던 카스미 회관은 일본 전 귀족 가문들이 사적으로 모이는 장소로 왕실 구성원과 전 귀족 등 극소수만 출입이 허가된 곳입니다. 외부에서는 매우 신비롭게 여겨지는 이 카스미 회관은 내부에 고급 호텔과 같은 객실과 레스토랑을 비롯해 다양한 테마를 가진 별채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카스미 회관의 회원 자격은 옛 귀족 가문 출신 외에 가문의 장남이어야 합니다. 장남의 배우자와 자녀는 초대 회원으로 세대주와 함께 카스미 회관의 모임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 황실과 혈연관계가 있고 생활 습관과 경력이 비슷하여 외부 세계보다 황실에 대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스미 회관의 회원들 중에는 왕실 구성원들과 교류하거나 결혼에 이른 사례가 많습니다. 또한 비록 혼담이 성사되지 않았더라도 다른 회원들과 배우자를 찾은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전 천황의 누나인 이케다 아츠코는 카스미 회관에서 구귀족 출신인 마쓰다이라 야스마사의 소개로 귀족 출신인 남편 이케다 타카마사를 만났습니다. 또한 현 천황의 친여동생인 구로다 사야코 공주 역시 결혼 전에 여러 번 카스미 회관의 연회에 참석한 바 있습니다. 당시 회원들 중 장년층 인사들은 그녀를 위해 몇몇 유명한 상대를 물색했지만 모두 큰 진전 없이 끝났습니다. 결국 사야코 공주는 두 오빠의 친구였던 사람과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카스미 회관 연회가 일본 왕실과 구귀족 사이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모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카코 공주의 부모인 아키시노 노미야 부부가 학생 시절 자유연애를 통해 결혼했지만 일부 보도에 따르면 이들 역시 마코 공주와 카코 공주가 카스미 회관에서 배우자를 찾기를 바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카코의 언니인 마코 공주가 고무로 케이와 결혼하여 미국으로 떠난 이후 이 결혼은 당시 국민들로부터 이해와 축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 왕실은 카코 공주의 결혼 상대에 대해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며 이를 엄격하게 관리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상황후인 미치코가 직접 나서서 카코가 카스미 회관의 연회에 참석하도록 권유하며 그녀에게 언니의 결혼처럼 어려운 결정을 하지 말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미치코는 연회에서 적합한 배우자를 찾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치코가 이러한 조언을 한 이유 중 하나는 2024년에 열리는 카스미 회관 연회의 참가자들이 과거보다 훨씬 뛰어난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특히 시마즈 가문과 도쿠가와 가문 같은 전통적인 명문 귀족 가문의 구성원들도 대거 참석했습니다. 도쿠가와 가문은 도쿠가와 막부의 직계 후손으로 이들의 참석은 왕실 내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시마즈 가문은 일본 왕실과 혈연적으로 더 가까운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마즈 가문은 가마쿠라 시대부터 이어져 온 800년 이상의 전통을 가진 명문 가문으로 현재도 대규모 토지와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대를 거듭하며 일본 왕실과 혼인을 통해 밀접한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현 천황의 증조모 역시 시마즈 가문의 딸이며 현 천황의 친고모 역시 시마즈 가문에 시집간 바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2024년에 카스미 회관 연회에 시마즈 가문에서 한 명의 젊은 남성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이 신비로운 남성은 이전부터 왕실이 아이코 공주의 맞선 후보로 꼽아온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나이가 카코보다 2살 많아 나이 면에서는 카코와 더 가까웠습니다. 이 남성은 왕실 구성원들이 주로 다니는 학습원에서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다녔으며 졸업 후에는 일본의 대형 은행에서 근무 중입니다. 평소에는 매우 조용한 생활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의 부모는 양쪽 모두 귀족 출신으로 가문과 신분이 매우 뛰어납니다. 카코 공주는 이전에 후지 큐코그룹의 상속자와 교제한 적이 있다는 보도가 있었지만 결국 결실을 맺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할머니 미치코는 계속해서 궁내청에 카코와 구 귀족들 간의 연애를 추진하라고 독려해왔습니다. 이번 맞선의 결과는 더 이상 언급되진 않았지만 이 결혼 압박 관련 보도를 통해 일본 왕실이 카코의 결혼 문제를 쉽게 넘기진 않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두 가지 이유에서 비롯됩니다. 첫 번째는 그녀가 언니인 마코공주처럼 평민과 결혼해 왕실 신분을 포기하고 먼 타국으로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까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더 깊은 이유로 카코의 부모인 아키시노 노미야 부부가 그녀가 왕실 가까운 곳으로 시집가서 결혼 후에도 왕실에 남아 동생인 히사히토를 도와 공무를 수행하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카코의 아버지이자 황태제인 아키시노 노미야는 인터뷰에서 일본 정부는 왕실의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성 왕실 구성원이 결혼 후에도 본가에 남아 공무를 보조할 수 있도록 규정을 수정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개인적으로 왕실 여성들도 인간이므로 규정을 수정하기 전 그들의 의견을 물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아키시노 노미야가 이렇게 말은 했지만 왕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해당 새 규정에 대해 반대 의견을 내놓지 않았으며 딸의 동의를 구해야 한다는 말을 직접 한 적도 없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보면 일본 왕실은 단순히 평민과 결혼하지 않고 왕실 구성원 신분을 유지하며 왕실의 체면을 지킬 수 있는 여성이 필요할 뿐이라는 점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카코가 정말로 왕실이 원하는 적합한 인물이 될 수 있을까입니다. 대답은 아마도 부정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부모가 정해준 결혼을 순순히 받아들일지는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유분방하고 개방적인 성격의 카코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규칙을 어겼다는 이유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고등학교 시절에는 학교에서 스트리트 댄스를 추거나 나시탑을 입고 거리를 다니는 모습이 포착되어 부모로부터 직접 지적받은 적도 있습니다. 어머니인 기코비가 그녀에게 조금 더 조신하게 행동하고 밖에 나가는 걸 줄이라고 훈계했을 때 대담한 카코는 어머니에게 이렇게 맞받아쳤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엄마는 결혼할 때 스스로 선택해서 왕실에 들어온 거잖아요. 하지만 저와 언니는 다릅니다. 우리는 여기서 태어났을 뿐이에요. 우리가 아는 세상은 이곳뿐이죠. 더욱 직접적인 사례로는 카코의 부모가 딸이 솔직하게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는 점 때문에 심각하게 고민한 적이 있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2014년 카코가 20살 성인식을 치르던 날 아키시노 노미야는 기자회견에서 딸의 성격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카코의 성격이 젊었을 때의 자신의 성격과 비슷하다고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매우 주관적이고 생각이 깊은 사람입니다. 아버지로서 딸이 일을 처리할 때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사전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기쁩니다. 하지만 그는 동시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반대로 딸의 성격이 이렇게 조숙하다 보니 부모와의 대화가 깊고 어려운 주제로 흘러가기도 해서 당혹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2022년 아키시노 노미야 가족은 거액의 수십억 엔을 들여 거처를 대규모로 리모델링했습니다. 그런데 리모델링 과정에서 기코비가 현장에서 계속 의견을 내고 예산을 추가하면서 민간에서는 아키시노 노미야 가족이 국민의 세금을 낭비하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에 아키시노 노미야는 갑작스럽게 예산 절감을 이유로 들어 마코와 카코의 방을 리모델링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결국 리모델링이 끝나고 카코는 새롭게 단장된 대저택으로 돌아가 부모와 함께 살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임시 거처에서 독립생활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는 아키시노 노미야가 공개석상에서 카코가 외부에서 독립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은 딸과 직접 대화를 나눌 기회가 거의 없으며 그녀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전혀 알 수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왕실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한 기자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카코는 최근 몇 년간 왕실의 인력 부족 문제를 점점 더 자각하게 되었으며 자신이 왕실에 남아 공무를 수행해야 한다는 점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그녀는 친언니 마코와도 해외에서 혼자 생활하는 어려움에 대해 상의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카코가 앞으로 왕실 신분을 포기하고 자유로운 삶을 위해 해외로 떠나기로 결심할 가능성을 배제할 순 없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보면 일본 왕실이 지난 1년 동안 카코의 결혼 문제에 대해 신경을 쓰기 시작한 이유가 설명됩니다. 왕실은 결혼이라는 수단을 통해 이 반항적인 공주를 왕실에 묶어두려는 의도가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카코가 자유를 추구한다는 뉴스가 보도된 후 일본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키시노 노미야 가족 분위기가 도대체 어떤가요? 저도 자녀 셋이 있지만 셋 다 부모와 멀어지려 한다면 뭔가 이상하다고 느낄 겁니다. 물론 어른이 되어 독립하려고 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그들이 하나의 아카사카 궁안에서 살면서도 카코는 부모와 따로 살고 히사히토는 굳이 멀리 떨어진 대학에 다니겠다고 하는 게 좀 이상하네요. 도쿄의 대학이 얼마나 많은데요. 히사히토처럼 부모와의 관계를 잘 맺지 못한 사람이 앞으로 왕위를 이어받는다면 평범한 사람 입장에서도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떠나고 싶으면 그냥 떠나면 되잖아요. 왕실에 강제로 붙잡아두는 건 위법이라고 봅니다. 적어도 직업 선택의 자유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카코가 정말 왕실을 떠나고 싶어 하나요? 만약 그렇다면 저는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자유가 없는 왕실 생활을 떠나 평범한 사람처럼 원하는 삶을 선택할 수 있다면 그것 자체가 행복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런 목표를 이루려면 왕실과 철저히 단절할 각오를 해야겠죠. 왕실의 어떤 지원도 받지 않고 특히 재정적인 연결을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게 진정한 자유를 얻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예상치 못한 사실입니다. 겉으로는 순종적이고 얌전해 보였던 카코가 속으로는 이렇게 자기 주관과 성격이 뚜렷한 사람이었다니요. 이 현실 세계의 도망치는 공주 대전은 이제 피할 수 없을 것 같네요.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관심있게 지켜보며 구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카코가 왕실을 떠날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